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더하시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인사하실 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은혜가 충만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진짜 믿고 의지하리는 우리 주님 뿐이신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우리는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만이 믿을 분이시다. 하나님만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된다. 이런 이제 고백과 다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것들이 사실은 많이 있죠. 뭐 힘도 믿고 권력도 믿고 백도 믿고 인맥도 믿고 물질도 믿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영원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영원하신 우리가 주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는 삶이 복이다라고 믿기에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나오는 자에게 내가 가까이 하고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죠. 그래서 주님께 가까이 할 때 우리 하나님이 더 가까이 해주시고, 찾으면 주님께서 더 우리 앞에 큰 은혜를 더하실 걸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급하면 하나님보다도 자기가 가장 신뢰하고 믿을 만한 어떤 대상들을 찾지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급하거나 안 급하거나 항상 우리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믿음을 주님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성경 안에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셔요. 내게 와라. 나를 찾아라. 내게 구하라. 나한테 뭐든지 달라고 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죠. 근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보다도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갈 때가 있고 손에 잡히는 것을 따라갈 때가 많은데, 그 길은 생명길이 아니다. 진정으로 복된 길 아니다라고 주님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에스라, 몇 년 전에도 이 본문을 가지고 한번 봤었는데요. 그러니까 바벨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동안을 이제 포로로 잡혀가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면 오래 전부터 하나님 말씀했지요. 불신앙과 불순종하는 삶을 살고 죄 가운데 거하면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희를 심판하실 것이다. 수없이 여러 해 전부터 그렇게 말씀했는데 결국은 하나님이 말씀한 그대로 예루살렘 멸망을 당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갔습니다. 그리고 몇 년 동안? 70년 동안을 거기서 이제 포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근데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시금 또 회복하는 그런 은혜를 하나님 주십니다.
그러니까 그냥 되는 것 같아도 지나고 보면 그 모든 것들이 그냥 된 것이 아니라 누구 뜻대로 될까요? 하나님의 뜻대로 됩니다. 하나님이 뜻하신 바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지더라고요. 우선 당장은 아닌 것 같은데 지나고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그게 잘 깨달아지지 않았었는데 싶어도 지나고 보면 그것이 또 깨달아지고 우리 삶에 실감이 납니다. 그래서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2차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다시 이제 하나님이 어느 정도 또 귀환을 하게 만드는데요. 이 에스라가 누군가 봤더니 이제 바벨론에 이제 포로로 함께 잡혀갈 때 이제 스라야라고 하는 사람이 아들인데 사독 계열의 제사장입니다. 근데 에스라가 뭐에 능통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율법에 정통합니다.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갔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까이 하고, 그러니까 그 말씀이 어떤가를 잘 알아요. 성경 말씀대로 잘 알면서 보니까 지금 우리가 포로가 된 이유가 뭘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우리가 이렇게 이방 나라까지 멀리 붙잡혀와서 고통 가운데 지내는 이유가 뭔가 원인을 분석해 봤더니 그 원인이 어디 있는 거예요? 우리의 불신앙 때문이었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그랬구나. 그 이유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불신앙 가운데 행하다가 이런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런데도 하나님은 또 그럼에도 약속하셨다. 우리가 연약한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고 불신앙 가운데 행했음에도 그냥 아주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다시금 우리에게 뭐 하셔요? 은혜를 베푸시더라. 그리고 약속하셨습니다. 70년이 차면 다시 돌아가게 할게. 회복시켜 줄게. 그 약속을 에스라가 알고 그리고 믿었습니다. 그 믿음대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시구나. 그냥 빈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신 그대로 다 이루시는 거구나. 여러분, 하나님의 그 모든 약속이 우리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약속한 대로 그대로 이루십니다. 그래서 그 약속 믿고 그 말씀대로 살면 다시금 회복해 되겠구나. 은혜를 덧입을 수 있겠구나. 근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영적으로 무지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 없는 그런 모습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핵무기가 얼마나 무서운가 여러분 아시나요? 그냥 막연하게는 아시죠. 아, 그냥 어느 정도 무섭겠지.
혹시 수류탄 만져보신 분 계신가요? 던져보신 분? 없으셔요? 저도 한번 진짜 수류탄을 진짜 한번 이렇게 던져봤거든요. 아이, 수류탄 가지고야 그냥 야구공보다 야구공 정도만 하잖아요. 작잖아요. 손 안에 그냥 딱 잡히잖아요. 평소에는 그냥 가짜로 된 모형 수류탄 가지고 던지고 할 때는 별로 이렇게 긴장이 안 되는데, 실제로 수류탄을 한번 이제 훈련받다가 던지는 그날이 있었는데 수류탄을 실제로 던지다 보니까 긴장이 굉장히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교관 하나가 뭐냐면 실제로 그 수류탄 파편에 맞아가지고 부상 입은 데를 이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자기가 수류탄 파편에 사람들 맞아가지고 이렇게 부상 입었다. 그러면서 우리한테 해주는데, 그냥 보통 이렇게 딱딱한 데다 던지면 이게 이제 더 폭발력이 뭐하니까 이제 웅덩이에다가 그걸 던졌거든요. 그래 웅덩이 저쪽에 있는데 몇십 미터 밖에 가서 세게 던져야 돼, 큰일 나. 그래서 거기다 던졌는데 이 수류탄이 이게 얼마나 되겠어요. 근데 그걸 실제 던졌는데도 생각한 것보다는 수류탄이 이게 터질 때 그 소리나 위력이 제 생각보다는 굉장히 대단했습니다. 긴장해서 그렇게 몰라도 꽝 하고 하는데 위로 그 웅덩이에서 이렇게 터지는 그 폭발력이 생각보다 의외로 세게 느껴지더라고요. 이야, 수류탄도 이렇게 위력이 생각보다 대단하구나. 제가 앞에서 핵무기를 얘기하고 <laughs> 수류탄을 얘기하고, 이건 뭐냐면 공룡하고 개미하고. 여러분, 공룡이 얼마큼 클까요? 본 적은 없지만 얼마나 큰가 머릿속으로 상상이 되시죠? 개미는 얼마나 클까요? 비교하면 그 정도 될 텐데 개미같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수류탄도 던지니까 위력이, 오, 권총 쏴보셨나요? 권총 쏘면 땅, 땅, 땅. 그 다음에 M16 쏴보셨나요? 안 쏴봤겠지. 예전에 군인들이 쓰는 그거면 그거보다도 더 텅, 텅, 텅. 근데 총 처음 이제 실탄 사격을 처음 할 때는 굉장히 긴장되고 그거만 할 때마다 귀가 막 울리고 겁이 나는데, 저는 M60을 쏴봤습니다. 람보가 쏘던 거 못 쏴보셨죠? 제가 병과가 M60이거든요. 그런데 이거 그냥 소총만 가지고 이렇게 훈련을 받고 쏘다가 60을 쏘고 난 다음에 제가 굉장히 다른 느낌이 있더라고요. 소총 쏠 때도 야, 이게 위력이 대단하고 총소리가 그냥 두렵고 걱정. 근데 60 사격을 한 두 번, 낮에 한 번, 밤에 한 번 하고 나니까 느낌이 확 틀린 거예요. 총알부터가 몇 배나 더 크거든요. 이게 총알 안에. 근데 쏘는데 한 번 살짝 쏘는데 나가는 소리도 두두두두두두. 그러니까 60, 그러니까 M60 기관총은 두두두두두 하면서 순식간에 빠바박 나가서 터지는 그 밤에 보면 폭발력이 굉장하거든요.
내가 모를 때는 이거나 그거나 별것 아니지라고 생각하는데 직접 경험하고 알고 보니까 그 위력이 어느 정도 이제 실감이 나는 거예요. 그 핵무기는 말할 것도 없지요. 수요일날 제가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79년 전에 일본에 원자폭탄 두 방 떨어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수십만 명이 그때 목숨을 잃었어요. 지금까지도 그 후유증이 가시질 않고 있습니다. 근데 79년 지난 지금 수소폭탄까지 이제 개발이 돼 있고 그보다도 몇백 배 더 위력이 센 그런 이제 원자탄들이 생겨났다, 핵무기가 개발이 됐는데 그거 다 터지면 지구가 몇 번씩 다 폭파되고도 남을 만한 그런 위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 핵무기 머릿속으로만 듣는 그것하고 실제하고는 또 굉장히 다르겠구나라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성경 안에 보니까요, 하나님의 능력은 그것과는 또 비교가 안 됩니다. 베드로 후서 3장 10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하늘이 떠나가고, 물질 하면 뭘까요? 나무나 흙이나 돌이나 쇠나 이런 걸 물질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믹스커피 뜨거운 물에다 타서 드실 때 물 끓여가지고 거기다 믹스커피 넣으면 어떻게 돼요? 사르르 녹아지잖아요. 거기다 아이스크림을 넣으면 또 어떻게 될까요? 순식간에 또 녹아지겠죠. 근데 이 모든 물질들이 한순간에 다 물에 풀어지듯 불 속에서 한순간에 다 풀어지는 그 위력과 능력을 가지신 분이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핵무기와는 또 비교가 안 될 만큼 그런 큰 능력을 가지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는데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우리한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냥 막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편 14편과 시편 53편에서 거의 똑같이 말씀하는 게 거의 똑같은 걸 53편에 또 적어놓은 것 같아요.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어리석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니까 어때요? 그 마음이 부패하고 그 소행이 다 가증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뭐하냐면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의식하지 않아. 하고 싶은 대로 해요. 그런데 그 하는 것이 하고 싶은 대로 했는데 그것이 좋은 것이고 잘된 것이고 괜찮은 것이면 상관이 없겠는데 뭐예요? 그 소행이 가증하고 그 삶이 다 부패하더라.
오늘 여러분 촉법소년이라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촉법. 어린아이들은 만 몇 세 이하가 되면 그때는 아직 이제 뭘 잘 모르니까 뭐 죄를 짓고 잘못해도 형사적으로 처벌을 하지 않는다라고 헌법에 정해놨어요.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예전보다 훨씬 똑똑해요. 그러니까 예전보다도 아는 지식이 많아졌어요. 근데 그 아는 지식이 좋은 쪽으로 많아지면 좋은데 이 죄는요, 나쁜 쪽으로만 자꾸만 이렇게 발달이 되게 만드는 것 같아요. 뭐 요즘에는 검색하거나 뭐 이런 거 보면 영화나 이런 데서도 많이 소개하니까 오, 그래? 촉법소년은 죄를 지어도 처벌을 안 받는구나, 못하는구나. 제가 볼 때 영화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런 영화들이 가끔씩 나오더라고요. 보면 뭐 도둑질을 하고도 누군가를 상하게 하고도 심지어는 남을 죽이고 나서도 뭐라고 하냐면 잡아가려면 잡아가요. 나 괜찮아요. 처벌 안 받아요. 왜냐하면 나 촉법소년이에요. 아직 형사처벌 받을 만 나이가 안 됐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흉악범죄가 실제로 계속해서 많아지니까 어제 뉴스인가 보니까 이제 그 나이를 조금 낮추겠다라고 이렇게 그런 논의가 되는 것도 봅니다. 무지해서 하는 거하고 알고도 악용하는 그런 모습들이 함께 나오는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그런 지식이 없고 무지하면 세상 방식대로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늘어가면 그 지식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점점 내 속에서 더해지면 우리는 뭐 하게 되죠? 세상 것을 하나씩 하나씩 다 내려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뭘 붙들까요? 하나님의 것을 붙듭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요. 세상 줄 붙잡고 살다가 보니까 결국 보니까 이게 아니구나. 결국은 내가 진짜 끝까지 붙들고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구나. 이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 주님 말씀하셨죠? 근데 도둑은, 원수 마귀는 늘 우리에게 뭐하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모르게 만들어요. 무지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는 우리라고 뭐하냐면 마귀가 자기의 먹잇감으로 또 놀이개감으로 우리를 사용하는 것을 보는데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내 힘으로 내가 잘나서 내가 능력 있어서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 정도는 우리가 이제 다 깨닫고 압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런데도 간혹 간혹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또 주님보다는 세상을 의지하고 또 이제 권력을 의지하고 힘을 의지하고 그러면서 살아갈 때가 많은데, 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에스라는 에스라는 그렇지를 않았더라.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봅니다. 에스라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을 이제 이끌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수천 명, 수만 명을 이끌고 오려고 하다니까 오다가 그 먼 나라에서 오려고 하다 보면 도둑을 만날 수도 있고 산적을 만날 수도 있고 또 대적들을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들을 보호할, 지켜줄 만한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 지켜줄 만한 사람들을 어디서 구할까? 어떻게 구할까? 그런데 이 에스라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깊지만 당시 바벨론 왕과의 관계가 신임이 두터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뭐든지 그가 구할 때 그 구하는 것을 뭐하냐면 왕이 그냥 거절을 하지 않고 다 들어줘요. 그렇게 들어줄 만큼 왕하고 이제 친밀한 그런 백이 든든한 겁니다. 그런데도 그런 관계 속에 있으면서도 에스라는 하나님을 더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더 바라봅니다. 하나님께 더 구하기를 힘씁니다. 오늘 21절 한번 보시죠. 뭐라고 하냐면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했으니. 하나님, 우리가 갈 때 여기 어린아이도 있고 연세 많으신 분도 있고 또 여자들도 있고 힘없는 사람도 있는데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가다 보면 어려울 텐데 하나님 그 길을 평탄하게 해주세요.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했는데 그렇게 기도한 것은 그 다음 말씀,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신다. 이 에스라가 믿는 믿음이 뭐라고요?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이시다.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래서 시편 34편에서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너희도 맛보아 알지어다. 다윗이 그렇게 강력하게 우리에게 권고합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듣기만 하고, 신앙생활은 누군가로부터 듣기만 하고 하는 게 아니지요. 듣고 하다가 나중에는 그것을 내가 맛보고 경험하고 깨닫고 그리고 나서 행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럴 때 진짜 신앙생활 맛이 나고 기쁨이 있지요. 계속 듣기만 하고 다른 사람 은혜 받는 거 보기만 하고 다른 사람 신앙생활하는 거 그냥 흘겨 그냥 살펴보기만 하고 언제까지 그럴 거예요? 내가 직접 그렇게 살아보는 거예요. 말씀대로 순종해 보는 겁니다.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뿐 아니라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그렇게 믿는 자기 믿음을 누구 앞에서 고백했냐면 왕 앞에, 바벨론 왕 앞에서 하나님 알지 못하는, 믿지 않는 그 앞에서 그렇게 고백한 적이 있었다라고 오늘 이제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고백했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뭐 했다고 했죠? 부끄러워했더라. 군사 내달라고 하면 군사를 누구한테 내달라고 할 거예요? 왕한테 내달라고 해야지요. 그런데 왕에게 구하는 것을 뭐하게 여겼더라? 부끄럽게 여겼더라. 충분히 구할 수 있는데 구하라고 했어요. 달라고 했습니다. 필요하면 언제든 말하라고 했어요. 그럴 때 있잖아요. 어려울 때 말하세요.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얼마든지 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여건인데도 이 에스라는 하나님을 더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차지하는 자기 안의 공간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나 어려울 때나 힘들 때나 꼭 내가 필요할 때든 언제든지 다 뭐 하기를 힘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구하기를 힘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일상적으로 신앙생활할 때 평상시보다도 어려울 땐 주님을 많이 찾는데 또 평탄할 때는 별 문제 없을 때는 하나님을 또 잘 안 찾을 때도 많잖아요. 내가 할 수 있으면 그냥 할 때도 많잖아요. 그런데 진짜 신실하게 믿음 생활하는 사람 뭐예요? 평탄할 때, 그때가 뭐냐면 여러분 믿음을 저축할 때입니다. 기도도 그냥 급할 때 그때 하는 거다. 평상시 기도를 해놓는 거예요. 구하고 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행해놓으면 그것이 쌓이고 쌓이다가 진짜 어려울 때 그때는 조금만 해도 하나님께서 그동안 해온 게 있으니까 쉽게 우리가 응답받을 수 있는데 그때 몰아서 한 번에 하려고 하다 보니까 스스로 이제 지칠 때가 많이 있죠. 매일같이 아무 일 없을 때, 문제 없을 때도 하나님은 뭐 하기를 원하시냐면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십니다. 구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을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에스라가 그런 거예요. 가까이 하는 자에게 은혜도 주시고 복도 주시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왕한테 말 한마디 하면 쉽게 구할 수 있는 그 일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것 같다. 애굽으로 내려가지도 말고 의지하지도 말라고 주님께서 여러 번 성경에서도 말씀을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나는 하나님 앞에 구하겠다. 그래서 그러므로 마지막 23절 보니까 우리가 이를 위해서, 그 일을 위해서 뭐 했다고 했죠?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여러분 그냥 전화 한번 해가지고 한번 찾아가서 편지 한 통 써가지고 말 한마디 해가지고 구하는 거 하고 며칠씩 그냥 밥을 굶어가면서 금식하면서 기도를 하나님 앞에 아뢰는 거하고 어떤 게 쉬울까요?
그냥 내가 그냥 말 한마디 하는 게 훨씬 쉬울 수 있지요. 그런데도 믿음의 사람들은 쉬운 길을 놔두고도 때로는 뭐한 길을 찾는 사람일까요? 어려운 길을 찾는 것. 그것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주님이 그것을 더 기뻐하셔요. 어렵지만, 힘들지만, 그것이 더 고되지만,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되게 유익하다고 믿으니까 구태여 그냥 그 어려운 길을 선택해서 가는 거예요. 힘든 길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선택하고 행할 때 결국 나중에 보니까 뭐예요? 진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도움은 하나님이신 것을 믿게 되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덧입을 때 그것이 진정한 우리에게 은혜가 되지요. 잠시 잠깐 도움되고 힘됐다고 해서 그것이 영원하진 않은 것을 우리는 삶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시고 그 은혜 속에서 주님께 구하기를 바라십니다. 이사야서 30장 2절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애굽의 그늘에 거하려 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으되 그러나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이사야서 30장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뭐 하려고 내려갔다고요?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고. 애굽 가니까 거기 가면 편안히 피할 곳이 있다고 하더라 싶어서 그리로 내려갔는데 뭐 하지 않았다고 하냐면 나에게 묻지 않고 내려갔더라. 이건 뭐예요? 믿음의 선택이 아니었다는 얘기죠. 하나님과 상관없이 내가 결정해서 내려갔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뭐라고 말하냐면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함이 너의 이제 수욕이 될 뿐이다. 그것이 오히려 너에게 도움이 될 줄 알았더니 도움이 아니라 수치와 소욕이 되더라. 그러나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그에게 응답하시고 그 응답하심이 그에게 은혜가 되고 복이 될 것을 주님 말씀합니다. 그 사실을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한 에스라가 성경을 보니까 아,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시는구나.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 삶이 진짜 믿음이구나. 이걸 알고는 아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대로 삶 속에서 실천을 한 거예요. 아쉬워서 힘들어서 어쩔 수 없어서 한 것이 아니라 충분히 다른 길이 있음에도 다른 길 다 놓아두고 어떤 길을? 믿음의 길을 선택합니다. 근데 그 믿음의 길이 좁아요. 힘들어요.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식하면서 그렇게 구했을 때 23절 한 번 더 보죠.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낙하심을 입었느니라. 하나님께 구했더니 그 모든 일들을 누가 행하셔요? 하나님이 행하시더라. 결국 그 모든 걸 누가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신 거죠. 그 영광을 누가 받으실까요? 하나님이 받으시죠. 그리고 그 은혜는 누가 누립니까? 내가 누립니다.
근데 하나님 빼놓고 내가 왕한테 구했다라고 하면 사실은 은혜가 누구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누구의 은혜일까요? 왕의 은혜겠지요. 그럼 내가 그거 누구한테 갚아야 될까요? 왕한테 갚아야 되겠지요. 근데 하나님께 구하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 합력해서 뭐하게 하셔요? 선한 역사로 나타내 주십니다. 그 은혜를 덧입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세상에 우리가 의지할 것 많이 있어도 그것 그냥 다 놔두고, 충분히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 의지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진정한 나의 도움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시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어디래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 진정한 도움은 하나님뿐이시구나. 그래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할 때 시편 56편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 아니하리니 혈육 있는 사람이 어찌 하리까. 내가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사람이 어찌겠느냐. 나는 가장 진짜 신뢰할 만한 든든한 백을 하나님으로 선택했다. 이 고백입니다. 시편 115편 11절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하나님 의지하는 너희는 누구를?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가 우리의 도움이시고 방패가 되신다. 108편 12절에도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사람의 구원은 헛되다. 자기의 고백입니다. 또한 146편 3절에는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라. 한 절만 더 볼까요? 이사야 2장 22절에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수에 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숫자로 헤아릴 만한 그런 가치도 없는 어떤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바라고 의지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그게 너무 안타까우신 거예요. 진정한 도움은 여기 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주님의 음성에 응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께만 내 삶을 맡기고 의지합니다. 세상 것 다 내려놓고 이제 주님만 바라보겠사오니 주님께서 도우시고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하나님께 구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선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출애굽기 6장 5절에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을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라고 하나님이 그 약속을 기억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33장 3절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4절에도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내게 구하면 시행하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많은 약속의 말씀들이 있는데도 그 약속 놔두고 다른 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 시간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께 구하겠사오니 오늘 에스라가 힘들고 어렵지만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구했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아버지 응답하심을 덧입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 덧입게 하시고 그 은혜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도록 역사해 주시라고 한 목소리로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받으